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을 무시한다면 그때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낄까요? 그 순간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대부분은 이런 상황에서 말문이 막히거나 혹은 감정적으로 폭발하기 쉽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꺼내들 수 있는 단 한마디로 관계의 균형을 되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배우자나 가까운 누군가에게 무시당할 때 그 상황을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아는 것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몇 해 전 한 청취자가 보낸 사연이 떠오릅니다. 주인공인 민수 씨는 결혼한 지 오 년이 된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민수 씨는 아내를 누구보다 사랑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아내가 자신을 가볍게 대하는 듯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그가 하는 말을 흘려듣는 것 같거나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도 휴대전화를 내려놓지 않는 행동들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민수 씨는 점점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가 아무 의미 없다는 생각에 말을 아끼게 되었고 결국 두 사람 사이의 대화는 더욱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민수 씨는 아내에게 중요한 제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가족여행을 계획하며 아내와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민수 씨의 말을 듣는 척도 하지 않고 알아서 해라는 무심한 한마디로 대화를 끝내버렸습니다. 그날 밤 민수 씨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내가 더 노력하면 아내가 나를 다시 존중해 줄까? 아니면 이 관계는 이미 틀어진 걸까? 그는 고뇌 끝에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친구는 민수 씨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너는 내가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고 믿니? 그 질문은 민수 씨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관계 속에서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존중을 받기 위해 우리가 스스로를 존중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민수 씨는 아내의 행동에 대해 정면으로 이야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감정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느낀 감정을 차분히 설명하고 아내에게 자신의 생각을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민수 씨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말할 때 내가 휴대전화를 보고 있으면 나는 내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처럼 느껴져. 우리가 더 행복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서로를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 한마디는 단순한 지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느낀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면서도 두 사람이 함께 해결할 방법을 찾기를 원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 순간 자신의 행동이 민수 씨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서로의 대화에 더 집중하게 되었고 관계도 점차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느끼는 무시는 단순히 사소한 일이 아니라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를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단순히 관계를 지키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가치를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당신도 민수 씨처럼 자신의 감정을 현명하게 표현하는 법을 배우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와 비슷한 상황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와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상대방에게 무시당한다고 느낄 때 마음이 위축되고 자존감이 흔들리는 경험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른 채 상처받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반대로 분노로 폭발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반응할 수 있을지, 그리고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얼마 전 한 청취자가 보내온 사연이 또 떠오릅니다. 주인공인 지연 씨는 결혼한 지 칠 년 된 워킹맘이었습니다. 지연 씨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와 집안일을 병행하며 매일 최선을 다해 가족을 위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의 태도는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지연 씨가 집안일이나 아이의 문제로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남편은 귀찮은 듯한 표정을 지으며 알아서 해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지연 씨도 남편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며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가 지속되자 지연 씨는 점점 자신이 외면받고 있다는 생각에 괴로워졌습니다. 어느 날 지연 씨는 큰 결심을 하고 남편에게 자신이 느낀 감정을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네가 나를 더 이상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내가 하는 말이 너에게 아무 의미도 없다고 느껴져. 우리가 이렇게 계속 살아도 괜찮을까? 남편은 잠시 당황한 듯 보였지만 곧 표정을 가다듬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게 내 생각이면 그건 내 문제 아니야? 그 말은 지연 씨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노력해도 남편은 변하지 않을 거라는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지연 씨는 스스로를 위한 결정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우선 그녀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위해 가족 상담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상담사는 지연 씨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스스로를 얼마나 존중하고 있나요? 지연 씨는 그 질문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남편의 무시에만 집중하느라 자신을 돌보는 일을 잊고 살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상담을 통해 자신감을 되찾았고 남편과의 대화에서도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대화에서 지연 씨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 관계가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다고 믿어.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가 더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내가 느끼는 감정을 너에게 솔직히 전하고 싶어. 이 말은 단순히 자신의 불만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두 사람이 함께 관계를 개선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지연 씨의 차분하고 단호한 태도에 점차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내에게 얼마나 무관심했는지 깨닫고 사과하며 조금씩 변화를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상대방에게 무시당한다고 느낄 때 즉각적인 분노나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차분히 전달하고 상대방이 생각해 볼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대화는 상대방이 스스로의 태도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다른 사례를 통해 더 구체적으로 관계를 개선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대화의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주 잊곤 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는 대신 무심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얼마 전 다른 청취자가 보내온 사연에서도 이러한 대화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주인공인 현수 씨는 결혼 십 년 차로 아내와의 관계가 점점 소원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는 퇴근 후 집에 돌아올 때마다 아내가 자신에게 불만을 쏟아내는 상황이 반복되어 집에 들어가는 것조차 부담스럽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현수 씨의 아내인 혜진 씨는 남편이 집안일에 무관심하다는 점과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점에 대해 지속적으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현수 씨는 아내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표현 방식이 지나치게 공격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는 점점 자신을 방어하는 태도를 보였고 그 결과 대화는 언제나 갈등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어느 날 혜진 씨는 남편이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는 모습을 보며 참지 못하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왜 이렇게 무책임해? 내가 혼자 다 하길 바라는 거야? 현수 씨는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그럼 내가 뭘 더 하라는 건데? 나도 힘들어 죽겠어. 라고 답했습니다. 이 대화는 서로의 상처만 키운 채 끝났습니다. 하지만 현수 씨는 그날 밤 자신이 느낀 감정을 되돌아보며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내와의 대화 방식을 바꿔보기로 한 것입니다. 다음 날 현수 씨는 퇴근 후 아내에게 조용히 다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혜진, 어제 내가 한 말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봤어. 내가 정말 많이 지쳐 있다는 걸 느꼈고 그동안 내가 충분히 돕지 못한 것 같아 미안해. 내가 뭘 더 잘할 수 있을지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 이 말에 혜진 씨는 처음에는 의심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는 점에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기 위해 솔직하고 차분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현수 씨는 아내가 가정에서 느끼는 부담감과 외로움을 조금씩 알게 되었고, 혜진 씨 역시 남편이 직장에서 겪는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들은 서로의 역할을 조율하며 가사와 육아를 나누는 방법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자신의 억울함만을 강조하는 대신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으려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을 표하는 작은 행동들이 갈등을 해소하는 큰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철학자와 전문가의 통찰을 통해 이러한 갈등 상황을 해결하는 보다 근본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철학자 칸트는 인간이 타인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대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말은 상대방을 자신의 감정 배출구나 책임 회피의 도구로 사용하지 말고 그 자체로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우자가 무시하는 태도를 보일 때도 이 원칙을 떠올린다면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심리 상담 사례에서는 이 철학적 관점이 큰 효과를 발휘한 적이 있습니다. 주인공 은영 씨는 결혼 초반에는 남편과 모든 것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이 점점 그녀의 의견을 무시하고 가족 내에서 그녀의 역할을 가볍게 여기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은영 씨는 몇 년간 참고 견디다가 결국 자신이 느끼는 좌절감을 친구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칸트의 원칙을 기반으로 한 조언을 했습니다. 내 감정을 솔직히 전달하되 남편이 무언가를 강요받는다고 느끼지 않게끔 해봐. 그 사람의 입장도 이해하려 노력하면서 내 진심을 표현해보는 거야. 그날 밤 은영 씨는 남편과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평소와 다르게 비난이나 불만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요즘 우리가 예전처럼 서로를 존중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많이 속상해. 우리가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같이 생각해 보고 싶어. 이 대화에서 남편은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아내가 자신을 공격하려는 것이 아니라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바쁘다는 핑계로 아내의 말을 가볍게 여긴 사실을 인정하며 앞으로 더 신경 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사례는 칸트의 철학적 원칙이 현실에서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상대방을 수단이 아닌 독립적인 주체로 대하는 태도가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동양 철학에서도 타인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가르침이 많습니다. 특히 공자는 대화에서 말이 아닌 행동으로 존중을 보여주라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상대방에게 자신의 의도를 전할 때 행동으로 신뢰를 쌓는 것이 말만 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전문가들의 조언을 통해 이러한 철학적 접근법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상에서 배우자가 무시하는 상황을 맞닥뜨릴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해 심리학자들과 상담 전문가들은 다양한 실천 방안을 제시합니다. 한 상담 전문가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정미라는 여성은 결혼 십 년 차에 접어들며 남편의 무시와 냉소적인 태도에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남편과의 대화에서 자주 당신은 늘 그래나 내가 뭘 해도 변하지 않아 같은 말을 들으며 자존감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결국 상담을 받기로 결심한 정미 씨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자신의 태도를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전문가는 먼저 그녀에게 무시를 당했을 때 당신이 보이는 반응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미 씨는 주로 침묵하거나 속으로 참다가 결국 폭발해 감정적으로 대응했다고 답했습니다. 전문가는 이런 반응이 문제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감정을 참다가 폭발하면 상대방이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기보다는 당신의 감정적인 태도에만 집중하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는 세 가지 구체적인 행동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첫째, 무시를 당했을 때 바로 반응하지 않고 침착하게 시간을 가지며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감정적인 반응을 줄이고 보다 논리적으로 상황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무시받는 기분이 들어서 많이 힘들어라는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전달하는 연습을 강조했습니다. 이때 비난이나 책임 전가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방어적으로 나오지 않도록 배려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셋째, 긍정적인 대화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상대방의 좋은 점이나 존중받고 싶은 부분을 함께 언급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당신이 예전에 나를 배려했던 모습이 정말 좋았어. 그때처럼 서로 존중하며 지냈으면 좋겠어라는 식으로 긍정적인 기대감을 전달하면 상대방도 당신의 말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미 씨는 이 조언을 실제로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그녀의 의견을 무시하며 비아냥거리는 태도를 보이자 정미 씨는 감정을 억누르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그 후 차분한 목소리로 남편에게 다가가 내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전처럼 서로를 존중하며 지내고 싶어서야. 당신의 말을 진지하게 듣고 싶으니 내 말도 한 번만 들어주면 좋겠어라고 말했습니다.
이 대화는 예상보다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아내의 진심 어린 태도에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미 씨는 이를 계기로 자신감을 회복했고 남편과의 관계도 점차 개선되었습니다. 이처럼 전문가들의 조언은 현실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사례와 교훈을 통해 더 깊은 이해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무시를 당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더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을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감정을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치와 권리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존중받을 권리가 있으며 그것을 지키는 것이 곧 우리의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때로 상대방이 나를 무시한다고 느낄 때 자신의 감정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흔히 감정적으로 반응하여 상대방에게 거칠게 대응하거나 오히려 감정을 숨기고 모른 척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무시를 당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르려 할 때 그 감정은 언젠가 터지게 되며 결국 관계의 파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 감정을 상대방에게 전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이 방어적이지 않도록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심리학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심리학자들은 비폭력 대화법을 추천합니다. 비폭력 대화법은 자신의 감정을 비난 없이 표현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며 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식은 네 가지 기본 원칙을 따릅니다. 첫째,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정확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상처받았어 보다는 나는 당신의 말에 상처를 받았어 라고 말하는 것이 보다 명확하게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둘째, 우리가 경험한 사실을 중립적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항상 나를 무시해보다는 오늘 저녁에 당신이 내 말을 끊었을 때 나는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었어라고 말하는 것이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셋째, 우리가 원하는 바를 분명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상황을 겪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보다는 앞으로 내가 말을 할 때 당신이 끝까지 듣고 나서 의견을 말해 주었으면 좋겠어라는 방식으로 구체적인 행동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너도 바빴겠지나 그 상황에서 어쩔 수 없었겠지처럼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폭력 대화법은 상대방을 방어적으로 만들지 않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며 건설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정미 씨도 이 방법을 실천한 후 남편과의 관계가 점차 개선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남편과의 대화에서 더 이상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차분히 표현하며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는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정적인 반응을 억제하고 비폭력 대화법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무시나 냉담한 태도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자신이 너무 억제된 태도를 취하거나 자기 자신을 과도하게 배려하여 상대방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존중받아야 하며 자신의 감정을 정확히 표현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자신을 더욱 존중하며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 관계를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자신의 감정과 권리를 존중할 때 상대방도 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이론을 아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생활에서 실천 가능한 방법으로 전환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먼저 무시를 당했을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 자신을 낮추거나 반대로 과도하게 상대방을 공격하려는 충동을 느낍니다. 그러나 앞서 배운 대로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회의 중에 내 의견을 무시했다면 즉각적으로 화를 내거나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는 대신 회의가 끝난 후 차분한 어조로 내가 조금 전에 말했을 때 그 의견이 무시된 것 같아서 상처를 받았다라고 직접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차분히 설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상대방의 반응에 대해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즉각적으로 사과하거나 상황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인다면 대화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방어적이거나 여전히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그 대화에 에너지를 쏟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관계에서 중요한 점은 상대방을 변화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정확히 전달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만의 내적 기준을 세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관계에서 우리가 무시당한다고 느낄 때 그 상황을 반복적으로 참아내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재평가하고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감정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철학자 칸트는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타인으로부터 존중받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가 모든 관계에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에 맞는 태도를 취해야 함을 잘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관계 속에서의 대화와 태도는 항상 상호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상대방에게 존중받기 위해 먼저 해야 할 일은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와 행동은 상대방에게 우리의 가치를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정미 씨가 남편과의 관계에서 배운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무시한다고 느낄 때 더 이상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그 관계를 건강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무시한다고 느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어떤 감정을 느꼈고 어떻게 대응하셨나요? 그리고 앞으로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에서 나눈 이야기들은 단순히 이론이나 팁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반드시 겪게 되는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더 나아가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지혜와 실천의 방법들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얻은 깨달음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마무리하면서 좋은 관계는 단순히 운이나 노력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소통하려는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통해 위로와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이 방송이 더 많은 사람에게 다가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광장입니다.